어느 날인가 보니까 부산인 것 같은데 아랍에미리트에서 왔다던가? 그래, 내 딸 하자 보면 부럽더라. 정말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 난 그 엄마 눈빛이. 근데 그 마음이 내 마음이었을 것 같아.
근데 저예요.
그러니까 배가 이렇게 불러서 왜 그 친정엄마 눈빛이 두 분이 오신다고 내가 전화를 받았을 때 사실은 내 마음은 아우 태연이 되시고 아우 태연이 되시고.
태연이 찐팬이세요. 진짜 애교동이고 너무 예뻐요.
너무 아이 같잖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아이 같은데 내가 제일 예쁜 건 그 녀석인데 내가 제일 예쁜 건 그 녀석인데 걔 데리고 오지.
태연이. 태연이.
나 그거 보고 이제 가슴이 퉁했어.
맞아요.
근데 진짜 귀여워요.
얼마 전에 왜 언니들 고맙다고 마스크에다 문방구 가서 스티커 사서.
귀엽죠? 여기 태연이 왔으면 진짜 태연이 너무 좋아했겠다. 두 공기 먹었을 거예요. 맞아.
어디 가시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태연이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아유. 뭐야?
누구야?
언니 어디 가요?
받았다. 태연아. 태연이. 태연아.
아, 잘하셨다. 이벤트를 또.
선생님께서 태연이 예뻐하셔가지고 몰래.
몰래.
귀여워. 아기야.
와. 태연이 집에서 이제 전화 받은 거예요?
네.
태연이랑 빅마마 선생님이랑 영상통화 시켜줄게. 언니가 지금 서프라이즈로. 어떡해!
응, 다른 맛이죠? 응, 응, 이렇게.
바로 가나요?
응, 이거 봐. 응, 어머, 태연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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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어머, 태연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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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있었어? 아이, 아이고, 아이고, 난 눈물 날라 그러네. 안녕.
좋아, 좋아.
언니들 마스크도 어쩜 그렇게 잘 만들어주고.
마스크 만들어.
다음에 할머니도 하나 해줘. 할머니는 태연이 너무 이쁘다. 너무 좋아한다. 그래, 아유, 이뻐.
선생님 거 마스크를 만들어 놨어요.
아, 그랬어.
응? 진짜 해줘.
저
울다가 웃다가 서러워서 웃지 말고.
야, 노래 가사잖아, 노래 가사.
진짜, 진짜. 뭐야, 진짜.
갑자기.
어머나, 어머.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어머나. 아, 우리 태연이 최고다. 와, 최고다. 진짜 고마워. 눈물 나네.
어머, 어머, 어머. 이제는 그냥 톡 치면 알아서들 그냥 막 나오네요.
그니까요. 주크박스처럼. 주크박스처럼.
이제 언니들하고 선생님 집에 한번 봐. 꼭 놀러 갈게요. 진짜? 어? 진짜 고마워, 태연아. 어, 진짜? 에이, 너는 아직 먹기만 하면 되지.
고마워요, 태연이.
아이고, 이뻐라.
아, 귀여워.
안녕, 태연이. 안녕.
고마워.
먹기만 하라고.
알았지?
아, 귀여워.
그래, 우리 꼭 만나자. 응? 아이고, 이뻐. 난 걔 보면 힐링이에요. 정말. 이게 팬인가 봐, 그지?
맞아요, 맞아요.
세상에. 난 쟤 보는데 왜 눈물이 나니?
아, <laughs> 너무.
너무 이뻐.
이게 또 언택트 효네요, 이것도.
네, 맞아요. 언택트.
아이고, 아유, 나 오늘 소원 풀었네.
와, 좋다.
<laughs> 아유, 이뻐라.
소원 풀었다고 하시니까 너무 좋다.
맞아요, 소원 풀었어요.
네.